네, 다음으로 본교를 졸업하여 사회인으로서 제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는 졸업생 10명 친구들을 화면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모인 친구들 그리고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는 모든 친구들의 3년 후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관심과 애정을 갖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모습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10명의 친구들이 모두 다 같이 접속을 해야 돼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10명 모두 다 같이 접속을 해야 돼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얘기하더라. 얼굴 잘 안 먹는다.
지금 저희 계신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되게 반가운 친구들 보고 되게 즐거우실 것 같아요. 저희 학교의 자랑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졸업생 친구들이 1년이 지나도 3년이 지나도 5년이 지나도 저희 선생님들을 찾아서 항상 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저희 학교의 근무 경력이 지금 10년이라서 여러분들이 입학을 해서 졸업을 하고 나중에 취업을 하고 또 다른 직장을 이직을 할 때도 학교로 오면은 선생님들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을 도와줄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나 소리가 안
네, 저희 마이스터 1기 구창우 친구부터 졸업생부터 이제 자기소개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우야. 그러면 지금 우리 창호가 지금 마이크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서 그 다음 친구가 아마 양식과 마이스터 3기 친구인 것 같아요. 고수홍 친구, 차효근 친구인가요?
차유군 친구 준비됐으면 고수웅 친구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완도수산고등학교 마이스터 3기 졸업생 고수웅입니다. 완도 수산고등학교를 입학하게 된 계기는 일단 제일 먼저 대학을 안 가고 바로 취업할 수 있었던 점이고, 저는 그리고 그렇게 공부에 많은 관심이 있는 편이 아니었고, 그리고 앉아있는 것보다는 움직이는 것을 더 좋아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빨리 사회에 뛰어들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해서 메리트를 느껴서 저는 완도수산고등학교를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를 재학 중에 가장 좋았던 점은 과에 맞는 다양한 지식을 취득할 수 있고, 그리고 수산 분야 고등학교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었고, 또한 그에 따른 실습을 다양하게 할 수 있어 가장 좋았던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수산고를 재학 중 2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셨던 고동훈 선생님께서는 저랑 다른 부대 해군 부사관이셨지만 수업 중간중간마다 이야기를 하면서 되게 멋있다고 느꼈고, 다른 사람보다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에 흥미를 느껴 저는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해병대 부사관을 지원하게 됐고, 부사관을 하셨던 선생님도 계셨고, 준비 과정에서 필요한 기초 체력이랑 기초적인 군사 지식, 그리고 군인 생활할 때 필요한 노하우들을 알려주셨었습니다. 부사관을 준비할 때 큰 도움이 되었고, 그 후 부사관 부사관의 꿈을 가지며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졸업 후 현재는 지금 해병대 제1수색대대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앞으로 해병대에서 모든 전투 기술을 다 잘할 수 없겠지만 한 분야 정도는 이름을 알릴 수 있게 노력하고 다양한 교육을 받으며 군생활을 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양식과 3기 친구였고요. 현재 해병 수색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유튜브로 시청 중인 친구들은 추후에 저희가 더 좋은 음질의 것들을 추출을 해서 uploading을 시킬 거니까 나중에 또 한 번 더 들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중인 친구들은 추후에 것들을 해서.
말 들리시나요? 시작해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완도수산고등학교 마이스터고등학교 1기 졸업생 구창호라고 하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설명할 게 자기소개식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완도수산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된 이유랑 그리고 24살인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일을 하고 있고 수산고등학교에서 졸업하면서 학교 생활 때 공부한 지식들과 취득한 국가 자격증이 사회에서 어떤 도움이 됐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으로 저는 남들과 다르게 전남 지역이 집이 아니라 경기도 쪽에 살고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부터 어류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동물이랑 그리고 살아있는 생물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중학교 때부터 진로를 고민하던 도중에 완도 수산 마이스터 고등학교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관심사와 그리고 적성에 맞다고 생각한 수산자원양식과에 들어가게 되었으며, 졸업을 해서도 양식 쪽에서 계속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아직도 적성에 맞다고 생각해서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때는 저희 학교에서는 노르웨이 취업이라고 해외 취업반도 운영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래가지고 공부를 해서 준비해서 노르웨이에 2달 정도 다녀왔었고, 연어 양식 강국으로 알려져 있는 살마라는 회사랑 저희 학교가 연결이 돼가지고, 그리고 그쪽 회사에 취직하기 위해서 학교에서는 영어 수업도 화상 수업으로 원어민이랑 대화도 하고, 노르웨이 회사로 직접 방문해가지고 면접도 하는 등 해외 취업을 위해서 노력했는데, 제가 이제 성인이 돼가지고 취업할 때 노르웨이에서 일하기 위해서는 비자 발급 문제를 필요로 했는데, 그 문제가 조금 복잡하게 돼가지고 비록 노르웨이에서 취업하진 못하게 되었지만 제가 그쪽에서 이제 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어류 양식 공부랑 그리고 노르웨이를 다녀온 이 특별한 경험으로 나를 어필할 수 있는 회사를 알아보고 있다가 강원도 속초에 있는 동해 STF라는 연어 양식 회사에 제가 지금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20살부터 21살 후반까지 근무하는 동안 연어 발알란부터 성체가 되어가면서 출하하는 과정을 보면서 제가 흥미를 느끼고 좀 더 체계적으로 수산에 대해서 알아가야 될 필요성을 느끼던 도중에 남자라면 군복무 관련해서 걱정일 텐데 저는 졸업을 하고 나서도 지금 담임 선생님인 오동 선생님이랑 계속 연락도 하고 완도 갈 때 인사드리면서 앞으로 향후 진로에 대해서 조언을 듣던 도중에 선생님의 도움으로 대봉 LF라는 지금 제가 제주도에서 일하고 있는 양식 어류 배합 사료 회사가 있는데 그쪽 회사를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면접을 그쪽 회사에 가가지고 취직을 하기 위해서 면접을 보면서 이 회사에 대해 더더욱 매력을 느꼈다고 생각한 이유 중 하나가 이 회사는 군복무를 대체로 근무할 수 있는 회사라는 것과 그리고 수산업계로 계속 종사할 저한테 있어서 또 하나 중요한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주도에 있는 대봉 LF 회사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취직에 앞서 군복무로 근무하기 위해서는 여기 회사에서 중장비 자격증인 지게차 운전기능사를 필요로 했는데 학교 다닐 때 제가 3학년 때 방과 수업으로 중장비 수업도 들으면서 지게차 자격증을 딴 그게 이 회사의 면접 볼 때 큰 메리트가 되어가지고 지금은 그쪽 회사에서 입사해가지고 일하면서 3년 지난 지금으로 제가 이제 군복무를 만료하게 되어가지고 10월부터는 이제 같은 계열사에 있는 옆에 회사에서 양식 쪽으로 해가지고 그쪽에서 이제 앞으로 더 일할 계획입니다. 지금은 9월 말부로 군복무는 이제 끝나가지고 이제 양식장으로 또 넘어가서 양식업 쪽으로 좀 더 일을 할 계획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김채연 졸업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고등학교 마이스터 4기 졸업생 김채연입니다. 저는 수산직 공무원이 되기 위해 완도수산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재학 기간 동안 학교에서 배운 전공 과목들과 여러 실습들을 통해 더욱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다는 목표가 생겼습니다.
고등학교 재학 기간 동안 해외 봉사활동, 공모전 참여, 자격증 취득 등 다양한 활동을 찾아 참여함으로써 취업을 위한 준비를 했습니다. 졸업 후 현재 더 파이러츠라는 수산물 관련 기업에 취직하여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희 더 파이러츠는 인어교주 해적단이라는 서비스를 통하여 수산물 생산, 유통을 하고 있으며 수산물 플랫폼 구축을 통해 전 세계의 수산물 수요자와 공급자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추가적으로 제가 회사에 입사하게 된 과정에 대해 덧붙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공 과목 수업을 하면서 인어교주 해적단이라는 수산물 플랫폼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수산물 시세부터 정보까지 소비자에게는 생소할 수 있는 분야를 알게 해준다는 점과 수산물 판매에 어려움이 있는 수산업 종사자들에게 소비자와 중간 연결선을 찾아준다는 방식이 인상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것을 계기로 더 파이러츠에 입사하는 것을 목표로 선생님과 많은 상담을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선생님께서 회사와 컨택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많은 도움을 주셨으며 업체 현장 실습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실습을 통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 현재는 2년차 직원이 되어 근무하고 있습니다. 학교와 연결되어 있는 취업처나 공무원, 공기업 등 다양한 취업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학생이 입사하고자 하는 업체가 있다면 같이 찾아주시고 이를 이룰 수 있게 하기 위해 함께 힘써주십니다. 금일 입학설명회를 통하여 본인이 완도수산고등학교를 지원하고자 하는 동기가 재학 후 변하게 되더라도 학교에서 지원해주시는 다양한 실습들과 배움을 통하여 본인에게 맞고 잘할 수 있는 것을 더욱 빛낼 수 있도록 학교에서 도움 준다는 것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차효근 졸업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완도수산고 마이스터 4기 졸업생 차효근입니다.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하시던 전복 양식을 물려받기 위해서 완도수산고를 입학하게 되었으며 재학 기간 동안 어업인 후계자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하였고 졸업 후 어업인 후계자 산업기능요원으로 선정되어 현재 복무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아있는 복무기간을 무사히 마치고 어업인 후계자로서 미래 수산 양식의 선구자로 거듭나려고 합니다. 저는 완도수고를 다니면서 제가 알던 양식 방법과 품종뿐만이 아니라 바이오플락과 순환여과 양식과 같은 미래 양식 방법, 그리고 다양한 양식 품종에 대한 생태를 배울 수 있었다는 점, 그리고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교육을 들을 수 있었다는 점이 좋았었습니다. 그로 인해 저는 어업인 후계자 선정 시 수산계 학력 가산점과 관련 교육 자격증에 대한 가산점, 그리고 가장 중요했었던 사업계획서 작성 시 양식 품종의 생태계와 양식 방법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 어업인 후계자 신청 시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관련 기관을 통한 관련 서류 등 준비를 철저히 도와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차질 없이 어업인 후계자를 신청하고 선정될 수 있었습니다. 혹시 어업인 후계자를 생각하고 있는 신입생분들이 있다면 완도수고를 입학 후 본교 과정을 배운다면 선정되는 데 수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 4명의 학생들은 저희 자원양식과를 졸업한 친구들이었고요. 이제 앞으로는 수산식품 가공과를 졸업한 친구들 3명의 졸업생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최지원 졸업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고등학교 식품가공과 마이스터 1기 졸업생 최지원입니다. 저는 완도에 태어나 부모님의 사업으로 인하여 어려서부터 해양 쪽으로 관심을 가지게 되어 수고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재학 기간 동안 수산업종계의 일자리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어 필요한 자격증 공부와 기본적인 지식에 대해 많은 공부를 하였습니다. 졸업 후 완도의 중소기업에 취업하여 품질관리팀이라는 팀에 들어가 미생물 분석을 3년 동안 하였고, 퇴직 후 수산물 품질관리원이라는 공무원 시험 공부를 1년 정도 준비하는 도중 우연한 기회에 지금 부산에 있는 동원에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또한 품질관리팀이라는 팀에 들어가여 미생물 검사와 현장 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인주 선생님과 오동훈 선생님 덕분에 특성화 재직자 전형으로 입학할 수 있는 동아대학교라는 대학교에 접수한 상태입니다. 대학 졸업과 경력을 동시에 쌓을 예정이며 앞으로 더 탄탄한 경력을 쌓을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조단비 졸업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완도수산고등학교 마이스터 3기 수산식품가공과 졸업생 조단비입니다. 저는 제 성향과 제 주변에 있는 선취업 선례에 따라서 입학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재학 당시 저는 공무원 시험과 공기업 취업 준비 등을 기반으로 취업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실무와 관련된 장비 운용, HPLC, 속슬렛 추출기, 회화로 등 분석 장비부터 초자기구와 같은 장비 운용과 분석 실험 또는 식품 가공, 또 현장 체험과 같은 실습들도 게을리하지 않았고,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주관했던 식품개발 공모전과 같이 여러 경험들을 쌓으면서 학교 생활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또한 전공과 관련된 화학분석 기능사, 환경기능사, 식품가공기능사, 또 기타 OA 자격증, 한국사 자격증 등 자격증 취득과 여러 활동들을 위주로 학교 생활을 하면서 지금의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런 많은 경험과 준비를 해올 수 있었던 데에는 완도 수산고등학교의 많은 지원과 충분한 지원 능력 덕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재학 동안 제가 해왔던 학습들은 지금 제가 있는 연구원에서도 아주 많이 유용하게 쓰이고 있고, 취업 당시 준비해왔던 자격증들과 취업 준비반 선생님들이 지원해 주셨던 면접과 같은 도움들이 제가 많은 기업들에 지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고, 또 더불어서 다양한 동아리 활동과 기숙사 생활이 저에게는 지금까지도 추억으로 남아서 아직도 학교에 대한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수산고등학교에서 다양한 자격증 취득과 경험을 통해서 제 적성과 제 성향을 찾아서 현재는 KTNG 연구원에서 근무하면서 직장과 대학 진학을 병행을 목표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김수민 졸업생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목소리 혹시 들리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완도수산고 마이스터 자기 졸업생 김수미입니다. 저는 이제 중학교 때 공무원을 이제 목표로 꿈을 삼고 있다가 중3 때 완도수고에서 원 팜플렛을 보고 수산주 공무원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제 완도수고 입학 후에 이제 공무원 반에 관련된 이제 방과후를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거기서 이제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제 선생님들께서 필요한 자격증 같은 커멀이나 이제 각 기능사 자격증 그리고 이제 가산점이 될 수 있는 자격증 같은 것도 이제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매일 또 한 과목씩 돌아가면서 이제 눈높이에 맞게 학생들 눈높이에 맞게 설명도 해주시고 그다음에 간단한 테스트도 하시면서 이제 저의 실력을 늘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면접 준비 같은 것도 이제 계속 해주시고 이제 피드백도 해주시면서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전남도청 수산직 공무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저를 이제 믿고 응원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직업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수산 분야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선운항관리과 3명의 친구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추희영 졸업생님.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완도 수산고등학교 어선운항관리과 졸업생 추희양입니다. 저는 완도라는 어촌 지역에서 태어나 자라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해양수산 계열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완도수고에 입학을 했고 어선운항관리과에 들어가 선박공무원반에서 공무원 준비를 하였습니다. 현재는 목포 해양경찰서에서 근무를 하고 있지만 고등학교 졸업 후 선박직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서 올해 7월까지는 완도 수산고등학교 전용 실습선인 청해진호에서 근무를 하였습니다. 저는 완도 수산고등학교 어선운항관리과에 재학하면서 전공 수업을 통해 선박에서 사용하는 각종 기기들이나 해사법규 이런 중점적으로 배워왔고, 이론 수업뿐만 아니라 이제 청해진호에서 실습 기관사로서 승선을 하면서 기관사의 업무를 배워왔기 때문에 직장 내 업무에 적응하기가 보다 수월하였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완도수고 어선운항관리과의 주 교육 중 하나로 해기사 자격증 취득이 있습니다. 해기사 자격증을 소유하게 되면 각 지자체나 해양수산부, 해양경찰청 등 해양수산 계열 공무원 시험을 특채로 응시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집니다. 저 역시도 해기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해기사 특채로 시험을 보았기 때문에 어선운항관리과에 들어가게 된다면 자격증은 필수로 취득하라는 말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공무원뿐만이 아니라 마이스터 고등학교답게 이제 전공을 통한 다양한 취업의 길이 있으니 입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무궁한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박명진 졸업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완도수산고 마이스터 1기 졸업생 박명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수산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된 계기는 해양경찰이 되고 싶어서였습니다. 완도수산고에 입학하면 해기사를 취득할 수 있고 해기사 면허가 있으면 해양경찰 특채를 지원할 수 있다고 하여서 수고에 입학을 하였으며 재학기간 동안 학교에서 고급 항해사, 소형선박 조종사, 수상레저기구 면허, 전파전자기능사, 임용구조요원 자격증 등 많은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그리고 졸업 후 의무해양경찰에서 군생활을 하였고 전역 후 저는 남들이 가산점을 채우기 위하여 준비할 때 고등학교 때 취득한 자격증 덕분에 필기와 체력시험에 몰두할 수 있었고 열심히 노력한 끝에 21년 상반기 해양경찰 시험에 최종 합격하여서 현재는 해양경찰 교육원의 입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도 수고를 다니면서 제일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학생들의 자격증 취득이나 교육면에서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취득하려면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드는데 학교에서 대부분 지원해 주어서 학생들은 부담 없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부분은 수고에는 전용 실습선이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만 수업을 하면 이해가 잘 되지 않고 기억에 오래 남지 않는데 실습선을 타고 직접 항해를 하면서 몸소 체험하고 경험하고 익혀서 더 오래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희 어선운항관리과 마지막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저희가 실시간으로 꼭 만나고 보고 싶은 친구인데.